퍼블릭 가산에서 열리는 서울 최대 규모의 전시 장줄리앙의 종이세상 영감에 목마른 이들을 위한 가산 디지털 단지의 데이 투어, 미디어 유스 이혜민 기자. 일 호선과 칠 호선을 타고 가다 보면 한 번쯤 환승해봤을 가산 디지털 단지역 평일 출퇴근길에 직장인들의 이동수단으로 매우 혼잡하며 환승 인구가 많아 역에 도착하자마자 기가 빨린다는 악명이 있는 역으로 알려져 있다. 그저 출근을 위해 방문하는 사람들도 있겠고 환승으로 지나치며 들른 사람도 있을 것이다. 다들 한 번쯤은 방문하거나 들어봤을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독창적이고 신선한 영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 사람 많은 환승지가 아닌 예술과 아이디어로 가득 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의 신선한 콘텐츠를 소개해보려 한다. 신생 복합문화공간 퍼블릭 가산에서 즐기는 대규모 전시 장줄리앙의 종이세상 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금 부터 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인근의 퍼블릭 가산에서 장줄리앙의 종이세상 전시가 진행된다. 장줄리앙의 전시 시리즈 Paper People, Paper People의 마지막 장에 해당하는 전시로 예술계의 거장인 장줄리앙의 아름다운 예술세계의 마침표를 엿볼 수 있어 큰 의미가 있는 전시이다. 일러스트레이션과 조각회화까지 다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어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이색 전시로 주목받고 있다. 예술을 잘 모르는 관람객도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도록 세 가지 챕터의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진행되는 전시이기에 재미와 공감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특별한 전시이다. 우리의 일상부터 사회적 이슈까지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예술을 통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진다. 그러한 질문을 통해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반짝이는 영감을 얻어 나만의 예술 세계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 장줄리앙의 종이세상의 전시 포스터, 사야컴퍼니 제공, 도심 속에서 맛있게 전통 찾기 아로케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맛있는 빵과 함께 전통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디저트 카페가 하나 나온다. 이곳에서는 커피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통적인 맛을 느낄 수 있는 스페셜티와 수정과 라떼와 같은 퓨전 음료도 팔고 있다. 우리나라의 전통 기와를 활용한 인테리어와 한국적인 요소들을 현대적으로 녹여낸 아이템들은 우리에게 전통적인 맛을 보여준다.
옛것과 요즘 것의 적절한 조화는 또 다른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내고 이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오르게 한다. 아로케의 빵 판매 매대, 아로케 제공, 지루하지 않은 산업관광 금천순이의 집 구로공단 노동자 생활체험관구로 공단의 역사와 노동자들의 삶을 재현한 박물관이자 근현대사 체험관이다. 이러한 산업관광은 다소 지루하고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다. 그러나 이곳은 그 당시 생활상을 그대로 재현해둔 공간으로 레트로 빈티지와 같은 최신 유행 트렌드의 키워드를 가득 가지고 있다. 구로공단의 거주 공간이었던 쪽방 천구백팔십 년 당시 슈퍼를 옮겨놓은 듯한 상회 노동자들의 꿈이 담긴 구로공단의 봉제공장을 재현한 공간들은 들어 서기만 해도 과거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게 한다. 또한 가죽공예와 필름 카메라 체험 등의 특별한 체험도 경험해 볼 수 있다. 어떤 이에게는 그리움과 추억을 불러일으키고 어떤 이에게는 몰랐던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는 공간에서 어떤 영감을 얻게 될지 기대하고 방문해보는 것은 어떨까?